안녕하세요. 안산 전지역 100% 실매물만 촬영해서 중개수수료 없이 직영 분양으로 소개해드리는 빌라트립 김성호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안산 상록구 부곡동에 위치한 이런 복층 테라스 현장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아래층에 방이 하나, 그리고 복층에 방이 하나, 총 방이 두 개인 구조이고요. 대신에 이렇게 테라스가 넓게 구조 잘 빠져서 잘 나와 있어서 투룸을 평상시에 찾고 계셨다면 투룸 대안으로 이런 세대도 어떤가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분양가 또한 지금 새로 신축 빌라들 분양하고 있는 투룸 가격보다도 더 저렴한 1억 후반대에 분양 중이다 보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 일반적인 투룸보다 이런 테라스 생활도 즐기실 수 있어서 저는 오히려 더 강점이 있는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변으로는 뭐 부곡초등학교, 부곡중학교, 부곡고등학교 학군이 있고요. 뒤로는 JCC 골프장이 있어서 다 산으로 둘러싸져 있고, 부곡동 아시죠? 이 벚꽃도 굉장히 많이 있고, 앞쪽으로 쭉 걸어가시면 노적봉까지도 걸어가시기도 좋은 거리고, 뭐 그쪽까지 걸어가시는 길이 다 공원으로 이어져 있어서 운동하시기도 참 좋은 동네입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 구조는 조금 독특하지만 1인 거주나 2인 거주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릴 만한 현장이니까 영상 보시고 집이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1층 내려가서 현관부터 천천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현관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현관 들어오시면 일단 이렇게 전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넓진 않습니다. 넓진 않지만 여기서 신발 벗으시고 신발장은 이쪽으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신발장 이렇게 위아래로 한 칸 한 칸, 두 칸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벽면에 잘 잡혀 있고요. 쭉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방이 있고 이쪽으로 이제 거실, 주방 이렇게 있는 구조예요. 쭉 들어오시면 이쪽 편에 주방이 이렇게 잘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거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보시는 타입은 좀 독특한 세대예요. 1.5룸 복층이라고 해서 이 아래층에 방 하나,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이 계단을 통해 복층 올라가시면 거기 복층에 방이 하나 있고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투룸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두 분이서 생활하시는 분들, 평상시에 투룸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여기 현장도 나와서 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면 복층 공간에 테라스까지 이용하시면 실제적으로 투룸 사용하시는 것보다 좀 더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거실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거실 이 폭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길이는 생각하시는 것보다 너무 좋습니다. 네, 이쪽부터 해서 이쪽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뭐 냉장고 이런 거 부족하시고 식탁자리라면 이쪽으로 식탁자리 마련해 주셔도 될 만큼 이쪽에 공간이 길쭉하게 쾌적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 같은 거 배치하실 거면 이쪽으로 좀 길게 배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TV를 이 앞쪽으로 벽걸이 형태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TV 선반 두시고 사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천장에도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앞쪽에 다용도실에 이렇게 되어 있는 이렇게 구조입니다. 다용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안쪽에 이렇게 잘 잡혀 있는데요. 5층 집이다, 5층 탑층 세대다 보니까 이 끝에 꺾인 부분은 있습니다만 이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기에는 층고는 충분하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이제 온도 조절기, 인터폰, 조명 조절 다 이쪽에 다 모여있는 모습이고, 앞쪽에 이렇게 도로에 있어서 막힘이 없어요. 예, 그리고 앞에는 이 거주자 전용 공용주차장입니다. 그래서 내 집 앞에 평생 건물이 들어올 일이 없는 국가 땅이기 때문에 내 집 앞에 막힐 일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집 전체에 다 강마루로 이렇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벽면은 템버보드와 이런 벽지 형태로 잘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럼 이어서 바로 위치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 공간 엄청 크진 않습니다만 투룸 주방 치고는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네, 아래층에 이쪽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콤비 되어 있고 후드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매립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부장 이렇게 상부장이 없는 구조라서 하부장 이용하셔야 돼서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한 거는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또 식구분들이 적은 분들이 사용하실 거니까 이 정도면 적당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여기 앞쪽이 앞 보이는 것처럼 좀 깎여 있죠. 여기도 코너인데 올리시면 이 정도 나오니까 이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냉장고 놓으시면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한 대 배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앞쪽 편으로 식탁 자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쪽 공간에 또 식탁 마련하셔서 두 분 식사하시면 딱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주방 또 이렇게 환기창도 크게 나 있으니까 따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쪽 편에 위치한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욕실도 이렇게 좀 꺾여 있습니다. 집 한쪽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꺾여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욕실이 쾌적하게 넓지는 않습니다만 이쪽으로는 어쨌든 샤워기까지 달려 있으니까 충분히 샤워하고 이용하시기에는 무리가 없고요. 이렇게 환기창도 잘 나 있고 이렇게 공간 이렇게 샤워하시고 하시기에는 적당합니다. 두 분 생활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욕실이에요. 그럼 이어서 이 아래층에 위치한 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 여기 살짝 꺾여 있지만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 침대 이쪽으로 배치하시고 두면 옷장까지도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 나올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은 별도로 없고 이쪽에 벽걸이 형태로 이렇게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창문 이렇게 크게 나 있고 그 위로 이렇게 빗물받이도 다 공사가 다 이미 맞춰진 상태예요. 여기는 이제 입주가 다 끝났고 이제 마지막 한 세대, 지금 마지막 분양 중에 있는 세대이고요.
투룸의 대안으로서 최적이 아닐까 싶어서 이렇게 촬영 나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복층 계단 통해서 복층 공간과 테라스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이렇게 단단하게 잘 안정감 있는 모습이고요. 복층 공간에 올라와서 일단 층고 일단 확실히 확보되는 모습입니다. 이쪽 편으로는 이렇게 보조 주방과 1구짜리 하이라이트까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생활하셔도 이렇게 간단한 거, 이 테라스에서 고기 구워 드실 때도 간단한 조리나 이런 야채 같은 거 여기서 씻기 좋으실 것 같고, 층고가 이쪽 편부터 깎여 있는 층고입니다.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는 저는 이 매트리스 두시고 침실로 사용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책상 같은 거 두신다면 이쪽으로 책상을 이렇게 반면으로 두신 다음에 이쪽으로 앉아서 생활하시면, 저 아래쪽 침실 사용하시고 수납 공간 사용하시면 여기도 좀 온전한 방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 편으로 이렇게 난간을 따라서 이 좁은 공간도 있으니까 이 공간도 어떤 수납이든 이런 거 활용하시고요. 이쪽 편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는데 저희 나가서 있는 집 테라스 창이랑 연결되어 있는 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일 수 있는 구조고요. 그럼 제가 테라스 나가서 테라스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테라스 나오시면 일단 이렇게 길쭉한 구조로 되어 있고, 꺾여서 여기가 메인 공간이 이쪽 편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나만의 독립된 바비큐 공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와요. 공간이 넓고 쾌적하고 옆집이랑 이렇게 사생활 보호도 이미 다 이렇게 준비가 끝나 있고요. 옆집은 벌써 이사 오셔서 이렇게 텐트 같은 거 쳐놓으시고 지금 즐기시고 계시는데요. 날씨가 이제 조금 춥습니다만 저런 식으로 설치하고 하시면 가을철에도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날씨 좋을 때 여기서 고기 구워 드시고 하시기에는 참 적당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이런 복층 테라스 찾고 계셨다면 여기 혼자 한번 나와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또 이제 식구분들 적으셔서 혼자나 2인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런 투룸 많이 찾으시는데 투룸이 워낙 귀합니다, 안산에. 그렇다 보니까 투룸의 대안으로 이렇게 아래층에는 방이 하나 있고 위에 또 방이 하나 있는 이런 복층 투룸은 어떠신가 한번 해서 이렇게 촬영 나왔습니다. 네, 그럼 오늘 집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는 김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